반갑습니다, 여러분. 강싸부입니다. 이퀄 띠리릭. 네, 오늘은 AIDA 강사 과정에서 필요로 하는, 그리고 AIDA 크로스오버 과정에서 필요로 하는 어, 이론 수업 발표 준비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개방수역 제한수역에서 필요로 하는 또 발표 준비, 그리고 어떤 자료를 써서 준비하시면 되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일단 강사 과정을 시작하게 되면은 어떤 양식으로 여러분들이 평가를 받고 그 어떤 것들을 완료하면은 강사가 되는지 이런 것들이 이제 궁금하실 거예요. 그래서 그 서류를 간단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받으신 강사 패키지를 열어보시면 이런 서류가 있습니다. Assessment Record for AIDA Instructor Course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 보시면 한글 버전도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어, 평가하는 창인데요. 이 평가하는 서류인데 여기서 일 점부터 오 점까지 이렇게 평가를 하게 돼 있고 그 평가들을 내용을 보시면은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어, 첫 번째는 Practical Exam이라고 해가지고 프레젠테이션, 그 이론 수업을 하시는 건데 AIDA 슬라이드, 그러니까 AIDA 레벨 이 슬라이더에서 제가 선택을 해드릴 거고 AIDA 삼에서 선택을 해드릴 겁니다. 크로스오버 같은 경우에는 이 둘 중에 하나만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 이런 항목들, 여러분들의 발표 능력, 그리고 지식 개발 능력, 그 다음에 어떤 토픽에 대한 그 정보를 전달하는 것, 그리고 어떤 학생들에게 흥미를 유발하는 것, 또 요약하는 것, 끝나고 났을 때, 그리고 이 주제에 대한 전체적인 정보, 여러분들의 지식 능력, 그리고 어, 어떤 학생들이 질문을 했을 때 그것을 어떻게 handling 하는지, 질문을 제대로 답하는지, 또 모르는 내용 또는 좀 난해한 내용들을 질문했을 때 어떻게 잘 대처를 하는지 이런 부분들, 그리고 어, 보조, 보조도구 같은 것들 있죠. 그런 것들, 뭐 다이빙 용품이라든지 또는 비다이빙 용품이지만 뭐 칠판 같은 거를 활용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있을 거고요. 또 어, 언어를 사용하시는데 비속어라든지 또는 좀 잘못된 용어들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사용하지 않는지 이런 것들을 체크합니다. 그래서 일 점부터 오 점까지 매기고 어, 이론 발표 수업은 사십오 점 만점에 이십칠 점이 되면은 합격입니다. 그래서 이 총 합계를 더해서 예, 이십칠 점이 나오시면 합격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것을 보면은 어떤 것들이 있냐면은 어, 스트레칭 티칭을 하시는데 이러한 능력들을 가지고 스트레칭 티칭을 평가를 봅니다. 그래서 쭉 내려가시면 호흡법도 있고요. 또 그 다음에 이제 수영장, 그리고 바다, 그리고 스페셜 프레젠테이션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한 다섯 가지 정도 항목으로 나눠져 있는데 이것들을 다 여러분들이 패스하시면 합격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complete 이 완료 보고서라는 작, 또 작성을 해야 되는 서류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마찬가지로 이런 것들을 했느냐 제가 여러분들과 하고 나서 사인을 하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open water, open water session, 그리고 어, 뭐 풀장 세션 이런 것들 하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이런 시험, 이론 시험도 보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런 이제 이론 시험을 다 보고 나서 또 이제 그 AIDA 레벨, 각 레벨별로도 시험을 다시 푸시는데, 어, 강사 시험은 칠십오 퍼센트 맞으시면 합격이고, 어, 일반 그 다이버들 레벨에서 나오는 시험지는 구십 퍼센트 이상을 맞으셔야 합격이 됩니다. 그리고 performance requirement는 보시면 사십 미터에서 오십 미터까지, 최대 오십 미터까지이고요. Free immersion도 사십 미터에서 최대 오십 미터까지. 결국 constant weight, free immersion 두 개를 다 하셔야 되는 거고, long dive라고 해서 삼십 미터를 이 분 동안 최소 이 분이고요. 그 다음에 삼십 미터를 constant weight로 어, 최소 일 분 삼십 초 동안 다이빙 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rescue는 십오 미터에서 일 분 대기하고 어, 구조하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스태미너는 또 어, 일 분 인터벌로 이십 미터를 다섯 번 하시는 게 있고요. 또 이십오 미터를 어, 이십오 미터에서 rescue를 하고 오십 미터를 towing하는 게 있습니다. Static은 사 분이 minimum이고 다이나믹 높이는 오십 미터가 minimum입니다. 씨엔에프는 minimum이 이십 미터고 dynamic by fin은 구십 미터가 minimum입니다. 이런 것들을 다 하시고 나면 여기에 제가 사인을 하고 예, 강사 과정이 종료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이론 수업을 어떻게 준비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제가 레벨 이의 슬라이드에서 어, 기초생리학 부분에서 호흡기관에 대해서 발표하십시오. 이렇게 하면 이 슬라이드 한 장입니다. 그죠? 그러면 이 슬라이드 한 장을 놓고 여기 보면 비디오 시청을 시켜 주십시오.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관련된 비디오가 있습니다. 어, 어디에 있냐면 유튜브에도 있고요. 어, 유튜브에서 AIDA Respiratory System 이렇게 쓰시면 영상을 제가 찾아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이런 영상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에 들어가셔서 보시면 영상들이 이 네 가지가 있습니다. 이 네 가지를 제가 이 링크를 드릴 테니까 이 네 가지를 가지고 계시면서 이거를 틀어서 학생들에게 수업하실 때 보여주시고 그 다음에 이것에 대해서 설명을 하면 되는데, 이걸 어떻게 설명하냐면 여기 매뉴얼에 나와 있는 대로 숙지를 하셔서 설명하시면 됩니다. 자, 가볼게요. 자, 호흡기관 있죠. 여기를 클릭해서 가시면 이렇게 기초생리학의 호흡기관, 비디오 시청 이런 게 있죠. 그래서 비디오 시청은 아까 거기에서 호흡기관을 보여주시면 되고 이, 이 부분만 설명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구성 요소가 어떻게 돼 있고 뭐 이런 설명들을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학생들이 질문을 할 수 있겠죠. 여기 보면 뭐 폐포는 어떻게 생겼나요? 또는 뭐 기체 교환은 무엇인가요? 이런 식으로 질문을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럼 그 질문에 대답할 수 있도록 강사님들이 지식의 어, 학습을 해 오셔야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하시면 이 이론 수업 발표는 준비가 끝납니다. 그렇게 해서 어, 발표를 하실 때 그냥 간, 간소하게 이렇게 이 두 가지의 슬라이드를, 이 슬라이드를 펴시고 매뉴얼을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보, 요 슬라이드만 보여주시면서 이렇게 수업을 하시면 됩니다. 하나의 샘플을 더 해볼게요. 순환기관도 똑같겠죠. 순환기관 여기 있고 그 다음 밑에 내려가면 순환기관이 있잖아요. 그죠? 여기도 비디오가 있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고, 또는 제가 만약에 압력평형 하십시오. 그러면 여기 슬라이드 지금 이십육 번부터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 삼십일, 삼십이까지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여기는 슬라이드가 좀 많죠. 그리고 비디오 같은 것들도 뭐 더블케이에서 녹화해 놓은 비디오라든지 올려놓은 유튜브 영상이라든지 이런 것들 활용하시고, 또 이지이큐나 이런 툴들을 조금 활용하시면서 equalizing 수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충분히 이해가 되셨을 거고요. 그리고 제한수역, 개방수역 스킬 하실 때 어떻게 하시냐면 여기 보시면 매뉴얼에 있습니다. 매뉴얼에 보시면 기술이 있습니다. 다이빙 기술, 프리다이빙 기술 있죠. 덕 다이브. 그럼 덕 다이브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여기에서 보시면 어, 여러 가지 기-, 어, 덕 다이빙 처음부터 한번 볼게요. 덕 다이브 순서 이런 식으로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추가로 설명이 되어 있고 사진도 나와 있습니다. 이걸 활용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어, 여기 보시면 뭐 일반적으로 우리가 학생들이 뭐 이런 부분들을 좀 실수한다 또는 디테일하게 뭐 순서가 나와 있거나 이렇지 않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저희가 보강 자료를 만들어 놓은 것이 있습니다. 더블케이에서 주로 많이 사용, 사용하고 있는데 더블케이 강사님들께는 다 제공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학습 목표는 호흡법이고 학습 목, 아, 주제는 호흡법이고 학습 목표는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호흡법이라고 쳤을 때 이렇게 쭉 하시면 됩니다. 자, 덕다이빙으로 한번 가볼게요. 덕다이빙이 아마 밑에 있을 거겠죠, 그죠? 이게 이제 인도어 종목, 아웃도어 종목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그냥 색인으로 찾을게요. 네, 덕 다이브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찾으시면 이렇게 constant weight의 duck dive가 따로 있고요. 또 no fin의 duck dive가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학습 목표는 세 가지, 학습 가치는 이렇게, 그리고 duck dive, constant weight의 duck dive는 이런 순서로, 씨엔에프의 duck dive는 이런 순서로 이렇게 진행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돼 있고, 여러분들이 영상을 만약에 더블케이 영상을 쓰시겠다고 하면은 이렇게 검색해서 나오는 영상을 쓰시면 됩니다. 제가 만들어 놓은 영상을 쓰셔도 되고요. 어, 가급적이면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여기에 저희가 가르치는 커리큘럼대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이걸 보시면서 하시면 제일 쉽겠죠. 네, 이런 식으로. 네, 네, 이렇게 활용하셔가지고 자료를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 이 영상을 보시고 일단은 그 발표, 이론 발표 준비를 하실 건데 개인적으로 저한테 카톡을 주세, 주세요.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개인적으로 또 그 주제를 따로따로 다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자료에 받아보신 자료에 보시면은 여러분들 아마 그 이론 시험지들이 있을 겁니다. 이론 시험지도 미리 예, 작성 푸, 파, 이, 푸셔서 저에게 나중에 제출해 주실 수 있도록 준비해 두시면 예, 좋도록, 좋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이퀄 띠리릭.